안녕하세요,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알배추하고 무하고 알배추 무 막김치 간단하게 해드릴게요. 지켜봐 주세요. 나박나박 썰어주세요. 담아줍니다. 알배추 썰어줍니다. 이렇게 4등분 해주세요. 4등분한 배추에 요 심을 끊어내주고요. 여기 알 잔잔한 거는 그냥 이렇게 넣어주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물을 약간 축여주고 절여줄 겁니다. 섞어서 한 10분 정도만 절여줄게요. 겉절이식으로 할 거니까 절인 지 5분 약간 넘었는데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. 간을 조금 세게 했기 때문에 숨이 빨리 죽습니다. 10분 경과됐거든요. 이렇게 수분이 많이 납니다. 요거 한 두 번 정도 헹궈서 물기를 쭉 빼주도록 할게요. 두 번만 헹궈줍니다. 헹궈서 채반에서 물기를 쭉 빼줍니다. 쪽파 손질해 줍니다. 물 빠진 알배추하고 무를 부어주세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물을 좀 들여주세요. 때깔도 곱게 하는 것도 있지만 수분을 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. 여기에 멸치액젓 부어줍니다. 멸치액젓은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말고 기호에 맞게끔 간 조절해 주세요. 마늘 큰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생강 1티스푼입니다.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큰 2스푼 넣어주세요. 잘 버무려줍니다. 초간단이죠? 맛있겠어요. 잘 버무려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무알배추 막김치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